네, 그럼 이번에는 K리그 소식들로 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주말에 K리그 클래식 15라운드 경기가 펼쳐졌는데요. 정말 이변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바로 서울이 있었죠?
네, 대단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
우리가 축구는 수다다락을 통해서 서울의 경기력 패배하지 않고 있습니다만은 팬들이 만족할 수 있는 경기력을 보여줘야 된다. 경기 내용 한번 좀 재밌게 좀 꾸며주세요라고 부탁을 했었는데 그 부탁을 최용수 감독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시작하자마자 박주영 선수가 과감하게 슈팅을 때려주면서 득점에 성공을 했거든요.
네.
약간의 운이 따르는 상황이었습니다만은 어쨌든 박주영 선수의 과감하게 돋보였던 장면이었었고 이후에도 서울의 공격은 계속 이어졌습니다. 최용수 감독이 굉장히 좋아하는 모습이 있는데요. 자, 굉장히 좋은 패스 플레이를 보여주면서 오른쪽 측면을 완벽히 무너뜨리면서 공격을 했던 서울, 김치우 선수가 슈팅을 때리면서 두 번째 득점에 성공을 했습니다.
네.
전북의 반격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이동국 선수가 굉장히 멋진 골을 득점하면서 따라가는 모습이 있었습니다만은 동점을 만들기에는 역부족이었었고 전체적으로 공격 라인에서 정조국 선수와 박주영 선수의 콤비네이션이 굉장히 좀 톱니바퀴처럼 잘 맞아 떨어져 가면서 최용수 감독을 흡족해 하는 경기 내용이 있었고 팬들을 즐겁게 하는 경기력이 있었고 승리가 있었습니다.
네. 네, 서울은 또 이 전북전에 이어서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때문에 잠시 미뤄졌던 대전과의 경기도 치렀는데요. 그때도 정말 극장골이 나왔죠?
이 경기는 대박이었습니다.
네.
네, 이거보다 더 재미있는 경기 내용이 없을 정도였습니다. 서울이 초반부터 밀어붙였습니다만은 대전의 수비 라인을 뚫어내지 못했었거든요.
네.
결국 먼저 득점한 쪽은 후반전의 대전이었습니다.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 이후에 최용수 감독은 에벨톤 선수를 선택을 했는데 에벨톤 선수가 들어오자마자 득점에 성공했었고 그리고 이어지는 역전골도 윤주태 선수가 기록을 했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좀 몰리나 선수, 이게 교체 투입된 선수들이 다 좋은 활약을 해주면서 공격 포인트를 기록해 줬거든요. 몰리나의 택배 그리고 에벨튼의 마무리였습니다. 마지막에 윤주태 선수도 바로 이어서 골 넣자마자 이 celebration의 감흥이 채 끝나기도 전에 윤주태 선수가 득점에 성공을 하면서 2대1 그야말로 대역전승을 거둔 서울이 되겠습니다.
네. 네. 이 대전과 서울의 경기는 잠시 후 축수다를 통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 서울만큼은 아니지만 기세가 대단한 팀이 있습니다. 바로 광주FC인데요. 어느덧 3연승입니다.
네, 광주의 기세가 정말 무섭습니다.
네.
광주는 제가 보기에는 기세를 타면 굉장히 무서워요. 올 시즌 초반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거든요.
네.
근데 3연승을 달리고 있는 모습을 봤을 때는 광주가 수비 쪽에서도 안정감을 찾아가는 모습이 나오기 시작했기 때문에 무서운 것이거든요. 광주는 올 시즌 내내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줬고 그러다 보니까 많이 득점을 하는데 실점도 많은 팀이었어요. 하지만 최근 라인 컨트롤, 그러니까 라인을 올리면서 전체적인 압박을 강하게 가져가고 그런 상태에서 뒷공간을 좀 내주더라도 수비수들이 발빠르게 적응하는 모습이 나오면서 결국은 수비 쪽에서 안정감을 찾고 있는데 수원전에서도 코너킥 상황에서 양상민의 자책골에 의해서 광주가 1대0으로 승리를 거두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네. 네, 한편 10경기 동안 승리가 없었던 울산과 제주의 경기가 있었는데 이 경기에서는 드디어 울산이 승리를 했죠.
네, 그렇습니다. 울산은 거의 감격적인 승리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11경기 만에 승리를 한 거죠.
네.
그리고 이제 득점 장면을 보면 울산이 제일 좋아하는 패턴대로 득점이 나왔거든요. 김신욱이 떨궈주고 측면에 김태환, 그리고 마무리는 양동현. 초반 개막전에 보여줬었던 울산의 속도와 힘을 느낄 수가 있었던 경기 내용이 나오면서 윤정환 감독을 흡족해하는 승리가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역시 제가 히든 플레이어로 뽑았었던 정동호 선수가 멋진 플레이를 보여주면서 페널티킥을 유도했고 그리고 마무리를 져주면서 2대0으로 기분 좋게 승리를 거둔 울산이었었고 양동현, 김신욱 스트라이커들이 득점에 성공을 하면서 다음 경기도 기대케 하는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네. 제가 윤정환 감독이었다면 정말 경기가 끝난 후에 눈물을 흘렸을 것 같아요. 윤 감독님 경기 끝난 후에 반응은 어땠나요?
네, 굉장히 즐거워했습니다.
네.
사실은 10경기 동안 승리가 없었기 때문에 부담감이 매우 컸었을 텐데 경기 끝나고 나서 선수들을 먼저 칭찬했고요.
네. 네.
그리고 이 경기에서 윤정환 감독이 원하는 효과를 낸 것은 제파로프가 약간 부상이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에 출전을 시키지 않으면서 양동현, 김신욱 투톱을 썼습니다.
네.
근데 두 선수 모두 골을 넣었단 말이에요. 그 전까지 윤정환 감독은 김신욱 활용법을 모르겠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활용법을 찾은 모습이에요.
네.
그래서 상당히 만족감을 드러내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네. 또 한편 인천과 전남의 경기도 있었는데요. 김도훈 감독의 경기 시작 전에 맥아더 장군으로 변신을 꾀했지만 아쉽게 승리를 챙기지 못했죠.
네, 그렇습니다. 맥아더 장군 옷을 입으면서 이 팬들에게도 사인회도 좀 개최를 했었는데 초반 분위기는 굉장히 좋았는데 결국 이제 결과까지는 좋게 따라오지 못했습니다.
<laughs> 옷을 입고, 네. 네. 네.
사실 이제 인천도 이 경기에서 케빈 선수가 득점을 해주면서 뭔가 기대를 할 수가 있었던 인천이었습니다만은 전남의 속도가 워낙 좋았습니다.
네.
그리고 전남은 이종호 선수가 득점에 성공을 하면서 그야말로 부상에서 복귀한 이종호 선수의 어떤 득점력을 다시 한번 느낄 수가 있었던 경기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전남은 이번 원정에 대한 집중력이 굉장히 높았던 것 같습니다. 위기 뒤에 기회라고 박스 안쪽에서 상대에게 간접 프리킥을 내주는 위기가 있었지만 그 이후 장면입니다. 그 이후에 이렇게 빠른 역습을 보여주면서 마무리를 져줬거든요. 그러니까 속도와 마무리에 대한 집중력이 적절하게 조화를 이루면서 전남이 가져갔었던 승점 3점이 되겠습니다.
네, 지난 15라운드 경기를 이렇게 짚어보고 있는데요. 정말 이변이 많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게 두 분의 적중률, 승무패 적중률입니다. 지금 보면요, 송영주 위원님이 한 경기, 이주헌 위원님이 하나도 못 맞추셨어요. 이거 도대체 <laughs> 어떡하실
제가 뭐 점쟁입니까? 네, 제가
<laughs>
거예요?
뭐 점쟁이 다 맞춰야 됩니까? 제가 이걸 다 맞추면 제가 방송 왜 합니까? 네?
근데 하나도 못 맞추신 거.
<laughs> 네.
그런데 여러분이 이 원더풀 K리그 1회를 한번 돌려보세요.
네.
그때 이주헌 해설위원이 강하게 얘기했습니다. 저는 다 맞출 겁니다. 저는 다 준비해서 나올 겁니다. 왜 전문가입니까? 막 이러면서 저한테 구박을 했거든요.
맞아요.
저는 다 맞춘다고 얘기 안 했고 60% 내지 70% 이상의 적중률을 기대한다라고 했습니다.
네, 지금 제가 보기에는 제로에 도전하고 있는데요.
지금 0%인데요? <laughs>
아직 시즌 다 안 끝났잖아요. 시즌 다 끝났을 때,
네, 저는 한 경기 맞췄기 때문에 할 얘기가
네.
네, 지금 제가 봤을 때 한 30%의 적중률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남은 그 시즌 동안 30% 올리면 되지 않겠습니까?
많습니다. 제가
그리고 여러분 순위를 한번 보십시오. 네, 순위가 전북도 지금 졌죠. 완전 혼전입니다, 혼전. 정말 한 자고 일어나면 순위가 뒤바뀌어요.
이 자리에 있는 사람마다 변명이 많아.
네. 맞아요. <laughs>
변명 좀 하세요.
어?
너무 못 맞춘다고 컨셉 잡고 나는 마음 편해 이러는 거 아니겠습니까? 나는 원래 송펠레야 이러면서.
아닙니다. 여러분, 놀라운 사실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여러분 하지 마시죠. 보고 계십니다.
저는 한 경기 맞춘 게 평균 맞추는 횟수입니다.
네.
놀랍죠?
네.
이게 무슨 소리야? 이게 말입니까?
<laughs> 그동안은 제가 예상보다 많이 맞췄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런데 이 승무패 적중률은 최악이었지만 그래도 한 가지 인정하는 게 이주헌 위원께서 지난번에 고무열 선수를 좀 주의 깊게 봐라 라고 했는데 지난 15라운드에서 고무열 선수가 두 골을 넣었죠?
그게 원더풀 프리뷰. 그게 전문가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리고
고무열 선수 지켜봐라 했는데 고무열 선수 어떤 모습 보였는지 화면으로 보시면 아마 확인이 될 겁니다.
네.
굉장히 가벼운 모습을 보여줬었고요.
네.
골 장면 하나하나 장면도 이 선수가 왜 좋은지 가슴 트래핑 이후에 발등에 정확히 맞추는 슈팅 완벽했습니다.
네.
골키퍼가 손을 쓸 수 없는 슈팅을 보여주면서 대단한 감각을 보여줬었고요. 측면을 지배하면서 포항을 이끌었습니다.
네.
성남도 황의조 선수를 필두로 해서 공격을 했었습니다만은 김광석이 버티고 있는 수비 라인을 뚫어내지 못했었고요. 두 번째 골, 저게 깔끔이 골입니다. 깔끔하지 않습니까? 군더더기 없는 드리블 보여주면서 마지막에 골문 구석을 노리는, 그냥 저 드리블과 감각을 보면 고무열 선수가 왜 요즘 가벼운 폼을 보여주고 있는지, 얼마나 좋은 폼을 유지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러니까 포항은 고무열 선수와 그다음에 좀 모리츠와 김승대가 그나마 조금 호흡을 맞춰가고 있고, 모리츠가 이제 한국 무대에 본인이 가지고 있는 힘으로써 뭔가 적응하는 느낌이 들었었거든요.
네. 네.
성남전에서. 고무열, 모리츠, 김승대 이 힘이 좀 발휘가 되면서 다음 라운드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네. 고무열 선수와 두 해설위원의 적중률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